여러분을 위해 저희가 정성을 다해 준비한 시간 어떠셨나요? 아, 예, 저희가 MC를 잘 못 봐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좀 더, 아, 예, 죄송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아, 여신님이 보고 계셔 끝나는 시간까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돌아올지도 모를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기다려 주십시오. 그럼 인사하고 떠날까요?
네네네. 저희 사실 이제 30분에서 40분 정도를 잡고 있었는데 이게 마지막 관객과의 대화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사실 제가 조금 질문 몇 개 더 하면서 시간이 좀 많이 늘어났는데 사실 집에 가는 시간도 있고 한데 많이 이렇게 기다려주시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마지막까지 여신이 보고 계셔 그리고 안재영 배우의 멋진 행보도 멋진 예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에 가시면서 하늘에 수놓아진 별들 같은 아주 행복한 밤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MC 나갈 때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